손양원 목사는 천구백이 년 경남 함안에서 출생하였다. 그는 칠원 보통 공립학교를 다녔는데 동방요배 요일마다 아버지 손종일 장로가 아들을 아예 학교에 보내지 않아 퇴학당하였다. 서울 중동중학교에 고학을 하며 학교에 다니고 있었으나 아버지 손장로가 고향에서 삼일운동으로 투옥되자 다시 학교에서 퇴학당하였다. 일본으로 건너가 도쿄의 스가모 중학교에서 공부하면서 도쿄 중앙교회에 출석하였는데 나 환자들을 위한 봉사활동에 감명받아 그들을 위한 사역에 헌신하였다. 진주의 경남 성경학원 평양신학교를 졸업한 후에 천구백삼십구 년 여수 애양원의 전도사로 부임하게 되었다. 그러나 그도 사람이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진물이 흐르는 환자들의 악취와 얼굴이 무서우니 냄새를 맡지 못하게 해달라고, 그들이 천사처럼 보이게 해달라고 새벽마다 기도하였다. 오주여, 나는 이들을 나의 부모와 형제보다도 더 사랑하게 하소서. 중환자들과도 맨손으로 껴안고 기도하고 같이 식사도 하였다. 정상인의 침이 상처에 좋다는 말을 듣고 직접 입으로 빨아 고름을 빼내기도 하였다. 그러나 손 목사는 감염이 되지 않았으나 차라리 그들과 같이 나병에 걸렸으면 좋겠다고 하였다. 신사참배를 거부하여 옥고와 모진 고문을 당하였다. 아내 정양순과 부모와 성도들에게 옥중에서 편지를 써서 위안하였다. 나는 솔로몬의 부귀보다 욥의 고난이 더 귀하고 솔로몬의 지혜보다 욥의 인내가 더욱 아름다워 보입니다. 한 덩어리 주먹밥, 한 잔의 소금국 맛이 신선의 요리요 천사의 떡맛이외다. 종신형을 받고 오 년간 투옥 중에 해방이 되어 마침내 석방되었다. 부산 판잣집으로, 공장으로, 고아원으로, 나환자 움막으로 흩어졌던 가족들이 애양원으로 다시 돌아왔다. 이 당시 좌우익이 대립한 혼란의 시기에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 십구일 여순 반란 사건이 일어났다. 이 당시 순천에서 순천 사범학교와 순천중학교에 다니던 동인, 동신 두 형제가 좌익 학생들에 의해 매를 맞고 끌려가 총살되었다. 두 아들의 장례식에 손양원 목사님은 이렇게 감사하였다. 첫째, 나 같은 죄인의 혈통에서 순교의 자식들을 나오게 하였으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들의 순교도 귀하다 하거늘 하물며 두 아들의 순교이리요. 예수님 믿다가 누워 죽는 것도 큰 복이라 하거늘 하물며 전도하다 총살 순교 당함이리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미국 유학하려고 준비하던 내 아들, 미국보다 더 좋은 천국에 갔으니 내 마음 안심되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두 아들을 총살한 원수를 회개시켜 내 아들로 삼고자 하는 사랑의 마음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같은 역경 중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찾는 기쁜 마음, 여유 있는 믿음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합니다. 장례식장은 손양원 목사의 감사답사로 눈물바다가 되었다. 손 목사는 재선을 양아들로 삼고 신학교에 보냈다. 그도 사람이었기에 두 아들을 죽인 재선과 마주밥을 먹을 때 돌멩이를 삼키는 것처럼 마음이 괴로웠다고 하였다. 원수는 용서만 할 것이 아니라 사랑하라 하셨으니 그를 마땅히 내 아들로 삼아야 하지 않겠는가. 재선에게 나보다 먼저 하나님이 너를 용서하셨다고 재선을 보듬었다. 손 목사에게 감동받은 김구 선생은 손 목사를 직접 찾아가 자신이 세우려던 학교 교장직을 제안했다. 하지만 손양원 목사는 성도들을 버리고 떠날 수가 없다며 정중히 사양하였다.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였다. 그는 움직이기 힘든 나환자들을 두고 피난 갈 수 없으며 주님 외에 세상 어디에 피난처가 있냐며 교회와 성도들을 지키다가 구월 이십일일 공산당에 체포되어 끌려갔다. 울며 따라오는 성도들에게 나를 위해 울지 말고 자신들을 위해 울라고 하였다. 이십팔 일 북한군이 남한에서 완전히 철수하던 날 총살당하여 사십팔 세에 순교하였다. 손 목사님의 장례식에 양아들 재선이 상주가 되어 크게 슬퍼하였다. 그 당시 열여덟 살이었던 동희는 예수 믿고 우리 집은 망하게 되었구나. 별나게 예수 믿었던 아버지와 하나님을 원망하였다. 두 아들의 순교로 무수한 천국의 아들들이 생길 것이 믿어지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합니다. 지혜 있는 자는 하늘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